예수님처럼 기도해요. 예수, 예수께서 조금 떨어진 곳으로 가서 얼굴을 파묻고 엎드려 기도하셨습니다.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 할 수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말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 그리고 제자들에게 돌아와 보니 그들은 자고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가 한 시간도 나와 깨어있지 못하겠느냐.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 마음은 간절한데 육신이 약하구나. 그리고 예수께서 다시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내 아버지, 내가 마시지 않고서는 이 잔이 내게서 떠날 수 없다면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예수께서 돌아와 보니 예수 아니 예수께서 돌아와 보니 제자들은 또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너무 졸려서 눈을 뜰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그들을 두고 또 다시 가셔서 네 번째, 세 번째로 똑같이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처럼 기도해요. 였습니다. 금요일 무슨 데이일까요?
Friday.
프라이데이입니다. 오늘은 궁금사전이 육십밖에 없네요.
육신.
육십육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마음은 간절한데 육신이 약하구나.
육십!
응.
육십. 사람의 눈.
맞아. 오늘의 영어 단어는
프레이. 프레이.
응, 예, 예, 빨리 이거 해, 빨리 해.
누구세요? Pray.
응, pray.
Pray. Pray. Pray. Pray. Pray.
응, 응.
다 됐습니다.
말씀 새싹 엄마가 읽어줄게.
아래 예수.
아래 예수님의 기도를 읽고 따라서 쓰세요. 네, 아버지.
내 아버지. 내 아버지. 내 아버지. 버지.
아버지. <laughs> 우리 아침을 늦게 먹어서 괜찮아.
할 수 있다면.
<laughs>
할
아, 누가? 누가 그래? 누가? 본인.
수.
진짜 텐트 조그마다.
어, 어.
안녕. 아, 지금 수업 시간이야?
안녕. 수
아니, 괜찮아. 오셔도 돼요. 예나 하고 있어. 응.
있다면.
예조하고 있어, 예조.
면.
아, 뭐 조그만 상이라도 하나 갖다 주고 하라 그래. <laughs> 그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한
면.
응.
것처럼. 어머.
이 전에.
그렇구나. 아우, 이모 여기 조금 앉아있게. 본유야, 본유 의자에.
네. 내게.
서 거두어
본서야, 본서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이름이
주십
얘는? 얘는 뭐야, 이름이? 주황색이었다가.
점.
여기 이거 시에 이거 빠졌다.
아, 맞.
응. 응. 잘했어, 보나야. 응.
네.
여기 말씀 열매 엄마가 읽어줄게.
얘, 얘 몸에 이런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나요? 기도 제목을 쓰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길 기도해요.
음,
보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
이런 옷을 팔아?
음, 어, 뭘로 하면 좋을까?
오, 이런 옷이 있구나.
음, 기도 제목을 쓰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보래.
어? 오빠도 있어? 오, 나 이러고, 난 이런 옷 처음 봐. 나 어렸을 때는. 저, 어머니, 저도 이런 큰 옷 하나 어린이날 준비시켜주세요. 나 이런 옷 처음 봐요. 이쁘다. 본서도 있어, 이런 옷? 응. 큰 건 없어? 어, 어떡해. 이모 다이어트 해볼게.
어?
다이어트 해도 이게 본인 옷도 안 들어가겠다. 안 되겠다. 그냥 본인 입은 것만 볼게. 아, 이모 밥 먹어서 좀 운동 좀 할게.
무슨 계좌는 뭘로 해요?
제자? 어, 이렇게, 응. 어, 한 번 더.
네?
그렇지. 코로나 빨리 없어지게 해주세요. 주세요.
음,
요. 잘했어. 어, 진짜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다. 자, 기도하자.
하나님, 하나님 코로나 빨리 없어지게 해주세요. 어, 하나, 하나님 빨리 코로나 없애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아멘.
네.
여기 기도하기는 뭐야?
하나님, 저의 욕심을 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주세요. 하나님, 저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크게 눌러주세요.
야, 오늘 두, 두 번 했다, 두 번. 그치? 내일은 안 해도 되겠다, 그치?
네.
어, 저기 보고 사랑해 한번 해줘.
자, 사랑해요.
<laughs>